존경하고 사랑하는 함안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제가 함안 출신입니다. 가야면 말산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가 나고 자라고 또 저를 성장시킨 함안이 얼마나 그립고 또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장종하 또 정금효 두 분이 사무실 개소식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참 기뻤습니다. 함안 발전을 위해서 두 분이 많은 기여와 역할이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함안 역전에서 통운을 근무하셨는데 그 아버지의 트럭을 타고 함안군 일대를 돌아다니던 추억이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발전에서 뒤처져 있는 우리 함안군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그런 동네로 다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저도 국회에서 열심히 힘을 보태겠습니다. 함안군민 여러분, 우리 장종하, 정겸호, 금효 두 분이 우리 지역사회의 큰 일꾼이 될 것으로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안 아라 가야 문화축제가 곧 열린다고 하는데 저도 시간을 내서 한번 꼭 가보고 싶습니다. 함안 국민 여러분, 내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영길 의원입니다. 장종하 도의원 후보님과 정금효 함안군 의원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분께서 함께 선거사무실 쓴다 그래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또 두 분뿐만 아니라 우리 김경수 도지사 후보와 함께 원팀이 돼서 경남도의 승리를 위해 열심히 매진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장종하 후보님은 우리 경남도당 대학생위원장으로서 열심히 해주신 것 활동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금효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또 경남 함안 합천 이 지역의 합천 의령 지역의 위원장으로서도 활동해 주셨는데 이번에 지방선거에 다 우리 민주당의 깃발로 출마하시게 된 것 축하드리겠습니다. 꼭 이번에 힘을 합해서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저 역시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부울경의 승리가 돼야 우리 문재인 정부를 튼튼히 뒷받침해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30년 동안 변하지 않는 경남을 한번 제대로 바꿔봅시다. 두 의원 후보님께 격려를 보냅니다. 응원을 보냅니다. 축하드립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함안군 당원 동지 여러분, 안민석 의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지난 겨울 함안에서 뜨거운 만남을 가졌더랬습니다. 그 기억, 그 열기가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선거가 딱 두 달이 남았는데요. 오늘 우리 장종하 도의원 후보님, 또 정금효 군의원 후보님 두 분의 개소식 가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이 경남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경남을 이기면은 이번 지방선거를 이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후보님들과 함께 경남을 이기고 함안을 이겨내는 그런 위대한 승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승리 후에 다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장종하 화이팅! 정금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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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함안군민 여러분, 그리고 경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입니다. 정금효, 장종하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방자치야말로 실제 피부로 와닿는 정책으로 주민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남 공약을 챙기고 경남 도민들의 삶의 변화를 이끌 적임자가 필요합니다. 경남과 함안군에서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주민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정금효 예비후보는 지난 보수정권 9년 동안 당이 어렵고 힘들 때 지역위원장으로 함안을 지키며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정책, 필요한 정책을 누구보다 많이 고민해 오신 분입니다. 장종하 예비후보는 젊은 나이에도 경남도당 부대변인, 경남도당 대학생위원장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능력을 인정받았으며 함안의 젊음과 활기를 불어넣어줄 후보입니다. 이 두 분이 꿈꾸는 우리 함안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정금효, 정종하 이 두 분에게 여러분들의 관심을 많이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정금효 화이팅! 장종하 화이팅!